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바로 복소수의 극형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소수의 극형식은 바로 뭐냐면은 바로 여, 여러분들이 보드 선도에서 이걸 극형식으로 나타내기 위해서라면은 이걸 알아주는 게 좋아요. 즉 실수축과 허수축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점에 일단은 점이 하나가 있으면은 바로 열에 쓸 수가 있겠죠? 자, 보시면은 이때 원점에서부터 벡터가 일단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그랬었을 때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녀석은 이렇게 R이라는 각도 하나랑 이렇게 세타라는 각도랑 이렇게 두 개로 찢어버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건데, 그렇다면은 이때 이 복소수를 갖다가 제가 바로 S라는 벡터를 갖다가 갖는 복소 벡터라고 하면은 바로 얘는 R 코사인 세타 플러스 그 다음에 R 사인 세타 i가 나오게 된다 이런 것입니다. 그게 A 플러스 B i다라고 쓸 수가 있겠네요. J라고 해도 돼. 자, 그러면은 이제 이 복소 벡터의 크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복소 벡터의 크기. 그 복소 벡터의 크기는 다른 말로 실수 부분 플러스 허수 부분이니까 R 코사인 세타의 제곱 플러스 R 사인 세타의 제곱이 되게 되므로, 즉 루트 R 제곱이 될 것이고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가 되기 때문에 R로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복소수의 위상이, 위상은 바로 열에 쓸 수가 있겠죠? 자, 아크 탄젠트 바로 R 코사인 세타분의 R 사인 세타잖아. 그럼 A 플러스 B겠지. 다른 말로 아크 탄젠트 실수 부분분의 허수 부분 이렇게 잡을 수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R이다라고 하는 녀석을 다시 쓰게 된다라면 루트 실수 부분의 제곱 플러스 허수 부분의 제곱으로 갖다 쓰면 되겠다 이런 뜻이 되겠죠. 맞습니까? 이렇게 해주면 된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 복소수의 극형식이에요. 자, 그럼 복소수의 극형식을 열에 쓸 수가 있어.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벡터 S다라고 하는 녀석은 크기가 R이기 때문에 R 각도 세타다라고 잡는다라면은 얘가 세타 되는 거겠지. 얘는 오일러 공식에 의해서 R E J 세타다라고 잡을 수가 있습니다. R E J 세타. R E J 세타. 자, 그럼 여기서 넌센스를 한번 보여줄게요. 넌센스. 오일러 공식으로 이렇게 잡을 수가 있다라는 뜻은 제가 어떤 복소수를 갖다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즉 어디 보자.
얘는 바로 열에 잡을 수가 있습니다. 즉 S라고 하는 녀석을 갖다가 알원 델타 아 각도 세타 원 곱하기 알투 각도 세타 투, 그 다음에 알쓰리 각도 세타 쓰리 곱하기 알포 각도 세타 포다라고 치면은 얘는 열에 쓸 수가 있어. 자, 보시면은 R 각도 세타가 바로 이렇게 곡 오일러 공식으로 표현이 된다라고 하, 하는 겁니다. 오일러 공식으로 각각의 항을 극형식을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다 이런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얘는 바로 어떻게 하냐? 알원, 알투, 알쓰리, 알포가 되는 거고, 그럼 exponential이 되면서 지수 법칙에 의해서 J가 될 것이고 세타 원 플러스 세타 투 분모에 있는 것끼리 곱해지게 되고, 아 분자에 있는 것끼리 곱해지면서 더해, 더하게 되고, 그 다음엔 분모에 있는 것끼리 곱해져서 더하게 되는데, 분모가 즉 밑에 있으니까 빼기가 돼야 되면서 각각을 갖다가 이렇게 지수 법칙에 의해서 바로 다음과 같이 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시 표현하자면은 이렇게 되면서 각도 세타 원 플러스 세타 투 빼기 세타 쓰리 빼기 세타 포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다 이거예요. 이게 복소수의 극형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